K리그가 후반으로 갈수록 점점 더 치열하고 재미난 경기 결과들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지난 주말 K리그 경기 결과에 대해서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위 전북, 서울에 이어서 전남전에 패배를 하게 되면서 2연패의 경기 결과를 만들어냈어요.
네, 전북이 전남 원정을 떠나서 출발은 좋았거든요. 이제 한교원 선수가 먼저 골을 기록했는데 이후에 이제 전남의 스테보 선수가 동점골을 기록했고 그리고 이제 경기 막판에 이제 전현철 선수가 극적인 역전골을 기록하면서 승리를 거뒀거든요.
네.
그래서 전북으로서는 최근 들어서 약간 좀 주춤한 그런 모양새가 됐습니다.
네. 네.
이 경기가 사실은 전북이 최근 들어서 전남이 매우 강했거든요.
네.
근 3년여 동안 전남을 상대로 패배하지 않았었는데 전남이 승리를 거두면서 이 전북 징크스를 탈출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전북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 최초로 2연패를 당했고 전남은 3연승을 달렸습니다.
네. 네.
전체적으로 이제 희비가 교차되고 있는데 사실 전현철 선수가 종료 직전에 소위 얘기하는 버저비터 골을 넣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골을 넣자마자 전현철 선수가 말 그대로 이제 비행기 세레머니라고 해서 두 팔을 이렇게 들고 막 흔들고 있는데 벤치에도 똑같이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네. 네, 네, 네.
네.
<laughs>
하석주 감독도
오랜만에.
맞아요.
네, 자신이 골 넣은 걸로 착각을 했는지
네.
<laughs>
음, 음.
네, 비행기 세레머니를 같이 하는 모습이 있었고
음.
네.
경기 끝나고 나서는 최강희 감독이 상당히 의미 있는 얘기를 했습니다.
음.
내 욕심 때문에 우리가 계속해서 종료 직전에 결승골을 얻어맞고 패배하는 것 아니냐.
음. 네. 음.
그러니까 말 그대로 사실은 무승부로 끝낼 수도 있고 이길 수 있는 경기들을 펼쳤는데 계속해서 소위 얘기하는 닥공, 수비 라인을 올리고 있는 상태다 보니까 상대의 역습에 의해서 실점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2연패 당한 것 같다.
네. 네. 음, 음. 음.
앞으로 준비를 잘하겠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이제 여담으로 말씀드리자면 전현철 선수하고 하석주 감독은 과거 이제 아주대 시절에 스승과 제자였거든요. 이 둘이 만나서 이제 그 거함을 침몰시키는 그런 이제 드라마의 주인공이 됐죠.
네. 음.
예.
네. 전북이 이렇게 주춤하는 사이에 포항은 이제 울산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면서 1위 싸움에 다시 불을 붙였어요.
네, 그러니까 포항 같은 경우에는 울산을 상대로 김신우에게 먼저 선제골을 내줬지만은 김재성과 강수일의 활약을 앞세워서 2대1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음. 네.
사실 포항 같은 경우에는 FA컵 탈락했죠.
네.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탈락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 K리그 클래식에서도 좀 부진할 것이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바로 분위기 반전에 성공을 하면서 앞으로 이제 전북과 치열한 1위 경쟁을 펼칠 걸로 보입니다.
네. 네. 맞아요. 음.
저는 이제 이 경기에서 특히 이제 김재성 선수의 활약을 이제 눈여겨봤는데 그 선수가 이제 환상적인 발리슛을 기록하면서 골을 넣었고 그다음에 어시스트까지 기록을 했거든요.
네. 맞아요. 네. 네. 음.
사실 이제 이 김재성 선수가 중앙 미드필더인데 이 포항이 그 분위기가 안 좋은 상황에서 측면으로 나서는 경기도 많이 있었어요.
음.
그만큼 이제 팀을 위해서 희생을 하면서 자신의 이제 포지션도 버렸던 그런 선수거든요.
음. 음. 네.
최근 들어서 굉장히 좀 분위기가 좋은 모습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K리그 클래식 이제 선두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포항과 전북의 얘기를 주로 하고 있지만 사실 요즘 뜨고 있는 다크호스들이 있습니다. 수원과 전남이 최근 기세가 좋은데요.
이런 기세대로라면 포항과 전북을 좀 위협할 만한 요인이 충분히 되지 않을까요?
네, 일단 수원 같은 경우에는 경기력의 기복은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수비 쪽에서 측면이 좀 불안하고 공격 쪽에서도 산토스가 묶였을 때에는 득점력의 문제를 드러내고 있었거든요.
네.
그런데 지난 경기에서 로저 선수가 해결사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경남을 상대로 1대0으로 승리를 거뒀어요.
네.
사실 지난 경기도 수원은 굉장히 좀 어려운 경기였는데 왜 그러냐면은 경기 자체는 거의 지배하다시피 했지만은 정대 선수 부상이죠. 민상기 선수 부상이죠. 그러면서 교체 카드를 어쩔 수 없이 쓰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네.
그런 상태에서 이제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그리고 서정원 감독이 경기 끝나고 나서 아, 이제 우리가 갈 길을 알았다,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수원은 좀 더 상세를 탈 걸로 보입니다.
저는 제가 봤을 때 수원보다 오히려 전남이 더 무서운 것 같아요. 왜냐? 수원에는 없고 전남에는 있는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스테보 선수인데요. 예, 스테보 선수가 가세를 하면서 너무 지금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고 이제 나머지 선수들도 이제 연달아서 터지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 전남이 3연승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네. 네.
수원하고 이제 승점이 같은데 득실차에서 밀려서 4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분위기라면은 이제 분명히 수원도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선두권에서는 이렇게 네 팀이 각축을 벌이고 있다면 또 요즘 중위권 싸움이 치열하잖아요. 제주, 울산, 서울이 상위 스플릿을 위한 싸움이 참 치열하게 전개가 되고 있는데 지난 서울과 제주전 경기 아쉽게 무득점, 무승부를 냈어요. 그렇죠?
네, 그 서울과 제주전의 경기는 사실상 체력과의 싸움이었습니다.
네.
서울 같은 경우에는 AFC 챔피언스리그 2차전을 치렀기 때문에 결국은 그 여파가 체력적인 문제가 왔고 여기에 이제 부상 선수가 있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100% 전력을 가동할 수 없었어요. 반면에 제주 같은 경우에는 경기 전에 박경훈 감독하고 얘기를 했는데 박경훈 감독이 저에게 명언을 남겼습니다.
네. 어떤 명언이죠?
스쳐도 상대를 벨 수 있는 스트라이커가 필요하다. 우리는 그런 스트라이커가 없다. 그러면서 박수창, 김현 그리고 다양한 공격수들에 대해서 다양하게 조합을 맞추고는 있지만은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다.
네.
이러면서 아쉬움을 드러냈거든요.
네네.
그 아쉬움이 그대로 나타났던 경기가 바로 서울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2010년 챔피언 결정전을 이제 그 제주도에 가서 지켜봤는데 그 당시에 또 제주가 이길 뻔한 경기를 결국은 이기지 못했어요.
네.
그래서 아, 이 징크스가 굉장히 오래 가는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4년이 지난 지금도 못 이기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20경기 연속으로 무승을
그러니까요.
네.
기록 중인데 제가 봤을 때는 최용수 감독이 박경원 감독한테 염색약이라도 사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왜냐면은 박경원 감독이 머리가 점점 하얘지고 있는 거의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최용수 감독이 아닌가
<laughs>
그럼 머리가 까매지면 괜찮을까요?
<laughs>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laughs>
그만큼 스트레스를 많이 주는 것 같아요.
머리로 오렌지로 염색해도 <laughs> 결국 서울에 못 이겼었는데 사실 박경원 감독한테 그 얘기도 한번 물어봤어요.
<laughs> 네.
서울 징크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떤가요? 네, 네.
사실 2010년 제주 지휘봉 잡고 나서 한 번도 서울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지 못했다.
지긋지긋하겠죠. 네.
네.
그러니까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자기는 안 세고 있대요, 경기 수를.
왜요?
네, 왜냐면 이 징크스가 좀, 그러니까 징크스가 너무나 지금 징하게 발목을 잡고 있어서
더 많아질 것 같으니까. <laughs> 네.
네.
자기는 아직까지는 숫자는 세고 있지 않지만 징크스가 언젠가 깨진다. 그날을 기다리고 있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아, 한편 강등권에서는 지난 라운드를 거쳐서 약간의 변화가 있었는데요. 특히 인천과 부산전에서 인천이 3대 0으로 완승을 거두면서 좀 강등권에서는 좀 거리가 멀어지게 됐어요.
네, 인천이 이 경기만 본다면 경기력이 대단히 좋았어요.
맞아요. 예.
이보 선수가 두 골을 기록했고 이제 김도혁 선수가 K리그 데뷔골을 넣었는데 이 전까지 이제 진성욱 선수가 터지다가 이제 잠시 좀 주춤한 모습이 있었거든요.
깜짝 놀랐어요. 예. 네.
그 상황에서 미드필더 선수들이 골을 기록하면서 승리를 거뒀다는 건 굉장히 고무적인 일인 것 같습니다.
네.
결국은 인천은 공격력이 살아났다는 점에 대해서 플러스 점수를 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얘기하는 뭐 진성욱, 이천수, 문상윤 같은 선수들이 잘해주고 있고 이보는 K리그 데뷔해서 이 경기에서 처음으로 멀티골을 넣었죠.
네. 네네.
그러면서 이제 해결사의 모습도 드러냈는데 그런데 이 경기에서는 또 한 선수, 남준재 선수도 눈여겨봐야 됩니다.
아, 그렇죠.
그러니까 문상윤 선수가 아시안게임 가거든요.
네. 네.
그 빈자리를 이제 남준재가 메울 수 있다는 사실을 이 경기에서 입증을 했고 그리고 미드필더 라인에서 김도혁 선수의 플레이가 물론 골도 넣었지만 골 외에도 템포 조절이라든가 1차 압박이라든가 이런 모습을 상당히 잘해줬거든요.
네. 네.
김봉길 감독으로서는 이제는 자신감이 붙은 것 같아요.
네네.
공격도 파괴력을 보여주고 있고 미드필더도 단단하고 수비도 나름대로 힘을 발휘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천은 좀 치고 올라갈 것 같고 부산은 지금 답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부산이 좀 답답한 게 파그너 임상협을 앞세운 공격이 너무나 단조로워요. 그러니까 좀 전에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최전방 스트라이커 부재에 대해서 박경훈 감독 얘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근데 양동현 선수가 또 부산에서 떠나가면서
예, 예. 네.
네.
부산도 최전방 스트라이커가 확실한 카드가 없거든요. 이런 부분이 아쉬움이 있고 또 수비도 지금 불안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 리그 최하위로 떨어진 상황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K리그 클래식 순위 싸움에 대해서는 잠시 뒤 10분 토론에서 좀 더 심도 있게 얘기 나눠보도록 하고요. 이번에는 좀 챌린지 소식도 얘기를 좀 해볼게요. 지금 대전이 홈 경기 최다 무패 기록을 행진을 하고 있죠.
제가 얼마 전에 대전 서포터 회장과 통화를 했는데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대단합니다. 예. 네. 어떤 얘기요?
아, 우리는 그냥 내심 그냥 K리그 클래식 안 가고 여기 있었으면 좋겠다. 왜냐면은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관중은 조금 더 줄었지만 항상 가면 이기니까 그 경기장 분위기가 너무 좋대요.
<laughs> 음, 음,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할 정도로 정말 지금 배부른 상황이죠.
예.
그래서 이제 대전이 이번 라운드에서도 이제 대구를 상대로 1대0 승리를 거뒀는데요.
네.
그러면서 이제 홈에서 14경기 연속 무패를
음.
그러니까요.
이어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리그 2위 이제 안양과의 승점차를 확 벌리면서 리그 우승을 지금 눈앞에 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대단합니다. 맞아요.
예.
근데 대전이 지금 1위를 정말 오랫동안 달리면서 이른바 넘사벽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그 외에 이제 챌린지 팀들이 사실상 2위라는 자리를 놓고 좀 싸움을 벌이고 있잖아요. 지금 좀 각축을 벌이고 있는 팀들이 있나요?
네, 일단 이제 1위의 버스는 이제 떠나갔죠.
그쵸.
네.
네, 지금 2위 지금 안양과의 승점차가 무려 이제 16점 차입니다.
네, 와.
그러면서 이제 뭐 거의 사실상 대전은 이제 우승 확정 지었는데 2위부터는 굉장히 좀 재밌는 싸움이 되는 것 같아요. 2위 안양이 승점이 37점이고요.
네.
3위 안산이 35점인데 좀 경기를 좀 덜 치렀습니다. 그리고 4위가 광주인데 33점이에요.
네. 음.
근데 이제 그 8위가 고양인데 8위와 4위의 승점차가 무려 지금 불과 5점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4위까지가 이제 플레이오프의 지금 커트라인인데 이 4위 싸움도 굉장히 좀 치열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네.